자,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누가복음 시간입니다. 지행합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앎이란 사상이나 <laughs> 주의는 뭡니까? 지행합일 이야기인 것이죠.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주초, 주초는 주춧돌 말합니다. 주초 없이 흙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. 공리공론 탁사공론을 나무리고 있습니다. 사상누각을 이야기하는 거죠. 자, 모든 이해와 지식은 지행합일을 이해에 있는 거죠. 운전 이론은 운전에 의해서 있는 거지 운전 이론 그 자체를 의해서 있는 게 아니더라. 자, 명나라도 물론이고 조선도 어떻습니까? 유교에서 또 더 나아간 성리학에만, 형이상학에만 중시를 해서 그 기초이고 밑바탕인 형이하학을 무시를 하고 천대를 했죠. 박해를 하고, 또 내로남불과 이선으로 외침과 백성착취 등 지옥을 만들었죠. 아는 단계에 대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눈으로 아는 단계가 있다. 눈으로. 응? 눈과 귀로 아는 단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. 근데 그거 안 되죠. 그걸 머리에 올려서 분석을 해야 된다. 그거 안 된다. 이걸 갖다 다시 가슴과 단전으로 내려서 뭡니까? 느끼고 푹 삶아서 엑기스를 빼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엑기스를 어디에 해야 됩니까? 무의식에 집어야 돼. 응? 무의식에 심어야 된다. 그 다음에는 지행합일을 해야 됩니다. 지행합일을 하는데 어설픈 지행합일은 안 됩니다. 능수능란한 지행합일이 돼야 된다. 이사무예 해야 된단 말입니다. 그거 안 돼요. 능수능란한 지행합일인데 자기를 위해서 쓰고 나쁜 데 쓰면은 자기와 만인을 죽이는 흉계가 되죠. 그래서 뭐 해야 되느냐? 능수능란한 자리이타의 지행합일 사사무의 단계로 가야 된다.
이게 진짜 프로죠. 능수능란한 지행합일인데 자리에 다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만일을 위해서 써야 된다. 이게 보살이고 군자고 성인이고 도사고, 어? 그렇습니다.